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육일 부산교차 다섯 개 경주가 오늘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추천 경주는, 어, 일 경주와 삼 경주, 일 경주와 삼 경주를 추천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면서요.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인 일 경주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산마 오 등급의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능력은 좀 기복을 보이는, 어, 그런 마필들이 몰려나왔기 때문에 인기 마필 과신한 근무를, 어, 과신한 배팅은 금물인 그런 레이스예요. 배당판은 안쪽에 이 번마 기적의 명성, 또 십 번마 아들의 신, 사, 칠 번 언제나 승리, 팔 번 상승대한, 오 번마 마차도, 이런 마필들이 인기 마필인데 이번 경주는 숨겨져 있는 복병 한들 노려갑니다. 인기 마필들도 좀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다 기복을 보이는 마필들이고, 기적의 명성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사착의 가능성을 보여줬지만 정말 이 번 게이트에서 최적의 경기를 했습니다. 오늘 또다시 이 번 게이트이긴 해요. 그렇지만 역시 기적의 명성은 천육백이라는 경주거리에 대한 부담은 안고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불안 요소가 있고, 아들의 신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천육백으로 경주거리가 늘어났는데 거기다가 부담 용량 또한 이 점 오가 늘어났어요. 그렇다면 아들의 신도 역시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죠. 따라서 이 번, 십 번 요 두 마필이 대기로 팔리는 레이스인데 두 마필 모두 빠져도 사실상 할 말이 없는 거라는 레이스입니다. 천육백이라는 경주거리 때문에. 따라서 이번 경주는 복병들의 선전이 얼마든지 가능해요. 뭐 레이스 흐름도 빠르지 않다는 점도 그 인기도에서 많이 밀려있는 마필들이 막판에 올라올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아니면 한 타임 좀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여지도 있는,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저는 주력 마권 자체를 복대복 마권을 과감하게 주력 마권으로, 어, 중 고배당을 노려가는 그런 레이스예요. 천육백이라는 경주거리 또 컨디션 이런 걸 감안해 본다면 충분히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어, 복병들 위주로 해서 배당을 노려가는 오늘 첫 번째 박남규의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이경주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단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변수가 좀 있죠. 칠 번 우승환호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갑니다. 안쪽에 일 번 블루치퍼, 오 번마 최강번개, 육 번마 리턴 오브 더 킹, 팔 번 크롬 매직 이런 마필이 팔리죠. 이 복병들도 굉장히 많아요. 일단 우승환호 같은 경우도 지금 액면적으로는 계속 지금 연투를 해내고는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물론 지난번에 콘타도르가 워낙 잘 뛰어서 신마신의 삭차를 보이긴 했습니다만 따라가면서도 능력은 발휘를 해주고는 있는데, 오늘은 이제 오십오 점 오 킬로그램까지 부담 중량이 지금 늘어나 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우승환호도 완벽한 충마감은 아니지 않나 보여져요.
오히려 좀 불안한 측면이 있죠. 빠질 가능성이 그 입상 가능성보다는 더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우승 하나를 믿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고, 일 번마 추, 어, 블루치퍼는 들어가야죠. 블루치퍼 같은 경우는 일 년에 공백을 가지고 나왔지만 뭐 컨디션 전혀 문제가 없어요. 거기다 일 번 게이트라면 선행이 됐든 선입이 됐든 뭐 전개적인 메리트까지 가지고 있고, 일단 뭐 선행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은데, 일 번 블루치퍼는 공백임에도 불구하고 어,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선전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고, 그 밖에 이제 다른 인기 마필도 단거리에서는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데 복병권에서도 단거리이기 때문에 이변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마필들이 좀 있어요. 안쪽에 이 번은 브라보 마린과 삼 번마 다이나믹 루키죠. 브라보 마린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뭐 그 천사백에서 결과적으로는 사착입니다만 우승마랑 큰 착차를 보여주긴 했어요. 그렇지만 역시 단거리 천이백에서는 나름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또 한 발을 쓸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천이백, 모처럼 적정거리에 출전한 이 번마 브라보 마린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삼 번마 다이마, 다이나믹 루키도 최근에 조금 부진해요. 지난번에는 팔 주 만에 나왔고 오늘은 십일 주 만에 나왔지만 컨디션은 지난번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 오늘은 장구에 또 변화를 주고 나왔고, 어쨌든 천이백 단거리에서는 다이나믹 루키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액면은 떨어지기 때문에 인기도에서는 많이 밀리는데 천이백이라면 다이나믹 루키의 이변 가능성도 열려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삼경주 국산마 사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그 인기 마필들의 불안 요소 가지고 있죠. 외곽의 십일 번 유레전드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가요. 여기 일 번마 찬란한 미소, 사 번마 알파러너, 육 번마 타임스펙, 십 번마 라이징 프린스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이 대끼리는 좀 위험한 대끼리죠. 유레전드 같은 경우는 데뷔전에서 바로 우승을 거머쥐었어요. 그것도 외곽 게이트에서. 그렇지만 승급전은 부담이 있고요. 천팔백입니다. 오백 미터라는 어, 경주거리가 늘어났어요. 따라서 그 혈통적으로 거리가 또 그렇게 아주 길게 나오는 마필은 아닙니다. 따라서 천팔백 첫 도전은 문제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일본 찬란한 미소는 뭐 천팔백이라는 경주거리 잘 어울리는 마필이죠. 근데 부담 중량이 역시 오 킬로그램가 늘어났다는 게 좀 걸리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도 유레전드보다는 부담 중량이 오 킬로그램 늘어난 찬란한 미소가 천팔백이기 때문에 입상 전망은 상대적으로 좀 더 밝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 십일 번 일 번 대끼리로 팔리는 두 마필의 몰락 가능성도 배제를 못하는 그런 조건이에요. 따라서 이번 경주는 뭐 얼마든지 그런 측면에서 복병의, 복병마들에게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죠. 천팔백이라는 경주거리를 감안해본다면 액면적으로는 뭐 인기도에서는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만 천팔백이기 때문에 충분히 배당을 우리에게 또 선사해 줄 수 있는, 아, 복병이 있어요. 그 복병을 과감하게 배팅의 축으로 가면서 역시 이번 경주도 복대복 마권을 충분히 노리고 갈 수 있는 오늘 박남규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 당부드리겠습니다. 사경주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오 번마 글리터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가요. 여기에 칠 번마 월드코리안, 십 번마 보고 있나, 구 번마 가문의 영광, 또 일 번마 휙 여러 마필 했는데요. 이 오 번 글리터 같은 경우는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어, 지난번 경주 뛰는 모습을 봤을 때는 좀 한 단계 도약을 한, 아, 그런 느낌이에요. 따라서 천, 또다시 천육백이긴 한데 승급전 치고는 편성은 강하지 않습니다. 부담 중량도 일 점 오가 빠졌고, 일단 뭐 레이스 흐름 자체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글리터가 이번 경주 역시 선의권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뭐 디씨 워낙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글리터 선전이 기대되고, 후착은 난타전입니다. 뭐 보고 있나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최선의 레이스를 했어요. 외곽 게이트에서. 오늘도 또다시 외곽 게이트인데 보고 있나도 그 기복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대기를 팔립니다만 큰 사실상 큰 의미는 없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칠 번 월드코리아는 데려가야죠. 일단 월드코리안을 기본 마크로 공략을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월드코리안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이제 일 년의 공백을 가지고 나왔었던 그런 마필이고, 오늘 레이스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월드코리안도 충분히 앞선에서 레이스를 이번 경주는 풀어나갈 수 있는 조건이에요. 컨디션도 뭐 지난번보다는 훨씬 올라왔고, 따라서, 어, 오 번, 칠 번 마권을 뭐 기본 마권으로 충분히 공략을 할 수 있는 그런 레이스고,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외곽이 십이 번만 슈퍼스타 정도 가능합니다. 일단 부담 중량도 일 점 오가 빠졌고, 지난 시월 십이일 날 이제 강급이 된 그런 마필인데, 이 슈퍼스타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그 모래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안쪽 게이트보다는 바깥쪽 게이트가 능력 발휘를 해내기는 훨씬 더 수월한 그런 상황이에요. 레이스 흐름도 빠르지 않다는 점에서는 뭐 슈퍼스타존도 충분히 예, 강선의권에서 움직일 수도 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십이 번마 슈퍼스타존이 가지고 있고, 어쨌든 기본 마권적인 측면에서는 그래도 오 번마 글리터와 칠 번 월드코리안을 기본 마권으로 공략을 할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경주 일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뭐 인기마 접전 경주죠. 큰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는 아니지 않나 싶고, 그 인기 마필 안에서 끝나는데 좀 더 선택과 집-, 집중이 좀 요구가 되는, 어, 그런 레이스죠. 육 번마 액톤 블레이드.
이 번마 대우시대, 삼 번마 모닝대로, 일 번마 블랙 사파이어, 칠 번마 다이나믹 스타, 이런 마필들이 어, 인기 마필로 대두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액톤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세 살짜리 마필이죠. 어쨌든 간에 앞으로 보여줄 걸음의 여력적인 측면에서는 어, 많이 남아있는 마필이고, 뭐 지난번에 대통령배에서 아쉬움을 남기긴 했습니다만, 뭐 천사백이라는 경주거리, 또 오십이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 앞으로 보여줄 걸음의 여력, 이런 점을 감안하면 그래도 육 번마 액톤 블레이드가 입, 입상권에는 가장 근접하지 않나 싶고, 나머지 마필, 뭐 안쪽에 있는 마필도 다 무시는 못하는데요. 저는 이 칠 번 다이나믹 스타가 비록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부담 중량이 육 킬로그램가 빠졌고, 또 다이나믹 스타라는 마필도 어, 천사백, 천이백 이런 경주거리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죠. 따라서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다이나믹 스타, 아, 컨디션도 좋고 또 육 킬로그램의 감량 이점은 어, 상대적으로 굉장히 크지 않나 싶기 때문에 다이나믹 스타가 비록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충분히 입상 도전이 가능한 전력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상으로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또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